이십일 년 십일월 팔 일 비트코인 최고점 이후 찰리브라웅이 추천한 코인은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승인된 현재 시점에 어떻게 됐을까요?
저는 비트토렌트하고 트론 되게 좋게 보거든요. 물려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훨씬 더 저가에 손절매 하시거나 그러진 마시고, 가격이 되게 싸기 때문에 예, 펌핑이 있으면 아마 크게 있을 확률이 되게 높아요. 저는 고려하고 있기 때문에 검증이 끝났다라고 생각해요.
이십이 년 일월 이십칠 일 영상에서는 비트토렌트가 검증이 끝난 코인이라며 존버를 선동하는데요. 찰리브라웅이 선동 스킬 중 하나인 밑도 끝도 없이 검증이 끝났다는 겁니다. 대체 누가, 어떻게, 왜 검증이 끝났는지 알 수가 없어요. 이게 먹히는 이유가 비트토렌트에 물린 사람들에게 가장 필요한 말이고 위안이 되거든요. 그걸 교묘하게 이용해 먹는 찰리브라웅의 모습입니다. 지금 화면에 띄워놓은 자료는 찰리브라웅의 주요 선동 스킬인 그레이스케일이 샀다라는 선동을 업그레이드한 그레이스케일 포트에 들어갈 가능성이 있다로 선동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온 세상이 코인을 인정하고 코인을 중심으로 돌아가는 코동설 속에 살고 있으니 지가 검증한 코인을 그레이스케일이 받아주는 망상 속 삶까지 와버렸습니다. 알트코인 중에도 특히 저가 코인, 일 원도 안 하는 코인에 대한 수천 배 수만 배 환상은 모든 코인하는 사람들이 꾸는 꿈이죠. 싸니까 올라갈 때는 크게 먹을 것이다. 저 역시도 기대하는 부분입니다만 그 타이밍이 아주 그지 같았다는 거예요. 시즌투 영 점 이 원 하던 게 십팔 원까지 구십 배가 넘게 올랐던 기억이 있는 코인입니다. 비트토렌토랑 펀디엑스가 영 점 이 원 하다가 어마어마하게 오르고 펀디엑스는 코인 수를 줄이는 선택을 했고 비트토렌트는 코인을 늘리는 선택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아니니까 넘어가고 이미 앞에서 백 배 가까운 상승이 나왔는데 그레이스케일 포트에 들어갈 가능성을 언급하면서 존버를 선동한 결과는 그 후로 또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가 떨어진 건 물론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된 현재 시점에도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를 쳐맞고 있다는 겁니다. 고점 대비해서는 상패만 안 나왔을 뿐 구십오 퍼센트 폭락 맞은 코인이에요. 저도 비트토렌트를 분석해드렸습니다.
폭등이 나온 차트이고 이대로 쭉쭉 올라간다면 올라갔구나 하고 말아야 합니다. 바닥에서 나온 거래량과 폭등을 충분히 소화시킨 후 박스를 만들어준다면 최근 고점을 돌파해 줄 때부터 타점 잡고 들어가면 됩니다.
찰리브라웅이 추천한 폭등 이후 흐른 시점이 아니라 흐를 거 다 흐르고 폭등이 나온 뒤 분석해드렸습니다. 이미 바닥부터 폭등이 나온 시점에 들어가지 말고 할 거면 충분히 소화시켜준 뒤에 들어가도 늦지 않다고 분석했고 역시나 눌러주는 모습입니다. 이런 작은 상승에도 눌림은 반드시 존재하고 그 눌림의 크기는 각종 지표와 경험을 통해 지금부터 분할로 매수해야 수익 날까 말까 한 무시무시한 자리인데 백 배가 오른 다음에 종목 추천이 웬 말이냐고요. 상승장 초입에서 찰리브라웅의 고장난 시계가 맞아나갈 타이밍이기에 제가 하고 있는 계란으로 바위치기가 맞는 건가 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놀랍게도 찰리브라웅이 추천한 코인이 그냥 떨어지는 게 아니라 수많은 상장 폐지 소식을 전하고 있다는 거예요. 말귀를 못 알아듣는 사람이 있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상장 폐지가 돼서 끝났다는 게 아니라 상장 폐지 소식이 전해졌다는 겁니다. 소식 이 호. 그 내용을 빠르게 훑어보면 에프티엑스 파산으로 인한 에프티티 코인, 비트코인 캐시, 라이트코인, 지캐시, 호라이젠, 루나, 미러 프로토콜, 도지코인까지 수많은 상장 폐지 소식에도 단 한 번의 사과 없이 뒤에 뭐가 있을 거다, 뒤통수 칠 거다로 존버를 선동하고 있는 찰리브라웅입니다. 이게 끝이 아니라 앞으로 수많은 알트코인의 상장 폐지 소식이 들려올 수 있다는 거예요. 상장 폐지 가이드라인이 나오기 전인 무시무시한 상황에서 검증이 끝났다며 그레이스케일 들먹이고 알트코인을 추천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찰리브라웅입니다. 그로 인한 피해는 오로지 찰리브라웅의 영상을 본 시청자가 받게 될 것이며 상장 폐지 소식이 전해졌을 때는 어떠한 피해 호소도 할 수 없도록 댓글을 삭제당하고 차단당한 채 버려지겠지만 찰리브라웅은 멤버십과 referral로 꿀 빨며 내 말이 맞지? 를 시전하고 있을 거란 겁니다.
빨간색으로 제가 표시한 거는 분해해가지고 파일하고 도지로 옮기시면 제가 보기엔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
엄청난 폭등을 예고했으나 결과는 폭망했고 폭망한 비트토렌트 들고 온 피해자에게 손절을 권하는 찰리브라웅입니다.
합성자산 거래소의 대표적인 격이라고 킹이라고 이제 보시면 되고, 루나 생태계하고 직접적으로 이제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미러 프로토콜은 망하질 않아요.
다가올 시즌삼 수백 배 수천 배 나올 코인 말해보라니까요. 몰빵 좀 쳐놓게요. 지금은 왜 말 못하냐고요?